빰! 빠바밤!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 비디오를 보고 계신다면 먼저 축하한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군요. 이제 집게리아에 취직을 하셨고 오늘이 공식적으로 처음 교육을 받는 날이겠군요.
이제 게살버거 만들어도 돼요?
안 됩니다. 게살버거를 만들려면 먼저 배워야 할 일들이 많답니다. 지금 이 자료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laughs> 야, 들어가, 들어가. 보시다시피 이제 당신은 비키니시티에서 가장 성공한 레스토랑에 취직하신 겁니다. 하지만 하룻밤만의 성공은 아닙니다. 가게가 6시에 닫으니까요. 오늘의 집게리아는 바로 한 남자의 노력과 인내와 비전과 결심과 땀의 결실이죠. 특히 땀의 결실이었습니다. 가게 선전이 정말 작은 버거 가게치고 가게의 선전이 너무 요란했었죠? <laughs>
아니야.
오늘날의 까다로운 손님들을 상대하기 위해 최신의 패스트푸드 설비들을 들여놓는데 아낌없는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것은 최신의 고기 조정 장치고 이것은 우리의 자동 화폐 관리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이건 고급 음료수 온도 조절 장치들이죠. 수입한 거예요.
<laughs> 상사와의 대화.
사장님, 월급 좀 올려주세요.
안 돼.
잘하셨어요, 스폰지밥 씨.
돈은 항상 옳다.
아까 전에도 이제 업데이트 얘기할 때도 수직, 수평, 뭐 관계, 인연 이런 게 다 낭만 아닙니까? 가성비 없는 것들 하는 게 가성비 떨어지는 거 알면서 낭만을 챙기는 거, 이런 게 다 우리 사회에 지금 필요한 게 아닐까요? 비단 게임뿐만이 아닐 것 같아요. 점점 각박해지고 손해보는 거 싫어하고 주변 이웃들과 좀 멀어지고 현실에서도 낭만이 점점 없어져 가는 것 같은데 아쉬운데 게임이라도 MMORPG라도 이런 걸 좀 챙겨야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가성비 저희가 없는 짓을 자꾸 하니까 싫으시진 않으시죠? 싫으시진 않으시죠? 때로는 낭비 없이는 낭만을 만들 수 없어요. 낭비가 있어야 낭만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계속해서 MMORPG 또 로스트아크 유저분들의 낭만을 만들어드리기 위해서 끝까지 최선을 다할 거예요. 이제 점점 굳건한 게임으로 다듬어 나가면서 여러분들의 분명한, 분명한 낭만들을 꼭 챙겨드릴게요.